안녕하십니까, 목우산장입니다. 오늘 돌하르방이 준비한 영상은 콩짜개 난입니다. 이 콩짜개 난은 콩을 두 쪽으로 갈라놓은 모양이 비슷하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. 보통 우리는 콩난이라고 부르는 그 사람들도 많습니다. 이 콩짜개 난은 바위나 늙은 나무 이래 겉에 붙어서 그 자랍니다. 제주도와 전라남도 그 남부지방에 이렇게 분포하고 있습니다. 이 콩짜개 난은 이천십이 년 그 멸종위기 이 급 보호종으로 그 지정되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채취도 안 되고 증식, 재배, 판매도 안 되는 식물입니다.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우리 그 화원 같은데 아직도 그 어, 증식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콩짜개라는 이제 그 개체수가 자연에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 콩짜개난은 그 반그늘, 반음지 식물이며 온도가 칠 도 이상에서 그 월동을 합니다. 공중 습도가 그 매우 그 중요한 그 식물입니다. 이 콩짜개난은 그 수태나 오수만 다로트 등에 착생시키어서 그 번식을 합니다. 이 콩짜개난과 콩짜개 덩굴은 아주 비슷합니다. 우리 그 초보자들은 거의 그 구분이 불가능할 정도로 똑같습니다. 그런데 콩짜개 난은 잎이 좀 도톰하고 콩, 콩짜개 덩굴은 약간 잎이 좀 더 그 이렇게 좀 부드럽게 이렇게 보입니다. 어떻든 이 콩난이나 콩짜개 덩굴은 어, 비슷한 식물이며 또한 그 관상 가치로서는 거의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콩짜개 난보다는 콩짜개 덩굴을 앞으로는 이용을 많이 했으면 하는 그 생각입니다. 이것은 그 콩짜개 난을 이용한 그 석부작입니다. 이래 그 돌에 붙이면 잘 자랍니다. 이것은 그 비단 일엽과 고사리와 그 함께 그 석부된 그 모습입니다. 이것은 그 콩짜개 덩굴의 그 모습입니다.
이렇게 그 콩짜개 난은 그 매우 그 관상 가치가 높아서 그 이제 그 많이 채취했기 때문에 이제 그 멸종 위기 종에 그 분류를 했습니다. 그 분재나 그 수, 수석 또는 뭐 이런 나무 같은데 이렇게 붙이거나 아니면 그 물 빠짐이 좋은 그 화분에 심어도 이 자랍니다. 그 콩짜개 난도 그 물론 그 약의 효능이 있습니다. 그 우리 이 콩짜개 난은 아직 그 한방에서는 약초로 사용하지 않지만 그, 그 민간에서는 그 전체를 채취하여 출혈 및 그 악창에 많이 사용해 온 그 식물입니다. 그 모든 식물은 그 성분이 다르고 특성이 달라서 그 다 약에 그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콩짜개 난도 그 과학적으로 더 연구를 하면 좋은 그 약의 효능이 입증이 될 것입니다. 그렇지만 지금은 보호종으로 지정되어서 아마 그 연구 이런 데도 아마 많은 지장을 받을 것으로 그 생각을 합니다. 그 우리나라에는 그 많은 식물들이 그, 그 멸종 위기종에 그 지정되었습니다. 식물 칠십칠 개 종이 그 멸종 위기종으로 지정돼서 채취, 증식, 재배도 하고 할 수 없고 판매도 할 수 없는 게 그 이렇게 그 칠십칠 종이나 그 멸종 위기종에 지정해 놓고 있습니다. 그 우리가 그 식물 자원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. 그 많은 식물들이 그 우리나라에서는 그 제주도에 가장 많이 분포해 있습니다. 제주도는 온대, 열대, 아열대 또 그 이런 그 또는 북방식물까지 함께 그 많은 식물을 보유한 그 식물의 보고인 것이 그 제주도입니다. 그 우리나라 그만 아니라 세계적인 그 식물의 보고인 그 제주도에는 이렇게 많은 그 보호종들도 함께 자라고 있습니다. 그 돌하르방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내일 또 다른 영상에
뵙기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